어부 베드로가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된 것, 그것도 수제자가 된 것은 놀라운 인생 역전의 일이었습니다. 갈릴리 촌부로 살다가 사라질 사람이 역사의 길이 남게 된 것은 기적이자 역전인 것이지요. 베드로 자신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인생이었을 것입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살게 된 이유가 궁금해지지 않으십니까? 그 궁금증을 풀기 위해 베드로의 소명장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베드로의 소명 이야기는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지만 가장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는 누가복음 오 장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역전은, 아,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역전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역전은 촌부가 아닌 사도 베드로가 된 것이 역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가 무식하다고 쉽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지 않음을 성경 여러 곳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작은 갈릴리에서 물고기를 잡는 어부로 살았지만 결코 무식한 무지렁이가 아니었다라는 것이지요. 몇 가지 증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선 베드로라는 이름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의 원래 이름은 시몬이었지요. 히브리식 이름입니다. 이것은 베드로가 히브리식 정통에 충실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 베드로가 부정한 음식을 잡아먹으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세 번이나 듣게 됩니다. 그런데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을 수 없나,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대답하면서 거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어려서부터 레위기, 레위기 십일 장에서부터 십사 장에 있는 정결 음식, 음식법을 잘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할 때마다 이렇게 떨릴까요? 베드로는 어려서부터 레위기 십일 장 십사, 십일 장부터 십사 장에 있는 정결 음식법을 잘 알고 있었고 한 번도 그 법을 어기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공회원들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놀라게 되지요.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본래 배운 것이 없는 보잘것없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담대하게 말하는 것을 보고 놀랐다.
예수님과 함께 삼 년을 같이 지냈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경험한 후에 베드로에게 나타난, 베드로의 삶에 나타난 놀라운 비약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단순한 비약으로, 비약적인 성장으로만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의 설교는 이미 차근차근 준비한 사람이 아니면 하기 힘든 설교였습니다. 비약적인 발전이 아니라 준비된 자의 점진적인 발전이고 성장이라는 것이지요. 네 번째는 베드로가 사도행전 이 장에서 설교할 때에 예수님의 생애의 중요한 사건들을 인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엘서 이 장, 시편 십육 장, 시편 백십 편을 인용하면서 해석해주고 있습니다. 요엘서는 지금도 찾기 조금 힘든 데 있어요. 그런데 옛날에는 성경이 두루마리 형태로 되어 있었고 장절, 페이지 표시도 없던 것을 감안하면 거기에서 요엘서를 찾아서 인용을 했다라는 것은 성경에 대해서 굉장히 해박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하다라는 것이지요. 그러기에 베드로를 무식한 고기잡이라고 말하는 것은 부당한 오해이고 베드로를 모욕하는 억측에 불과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히브리적 교양으로, 교양으로 무장된 사람이었고 말씀에 해박한 지식을 가진 젊은이였습니다. 그래서 그 누구보다도 메시아를 기다렸던 사람이었지요. 중국의 주나라의 문왕을 도와 주나라를 건국한 일 등 공신 강태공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젊었을 때부터 큰 꿈을 품었지만 오랫동안 세상으로부터 빛을 발하지 못하였습니다. 세상에서 발탁되지 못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 그렇게 늙은 나이가 되었고 위수라는 강가에 앉아서 낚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 낚시를 사용할 때 낚싯바늘이 어떻게 생긴지 알고 계십니까? 제이자, 네, 제가 알고 있는 낚싯바늘은 제이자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강태공이 사용한 낚싯바늘은 직선, 곧 곧은 바늘을 사용했다고 해요. 주변 사람들이 그런 바늘로는 고기를 못 잡지 않습니까? 라고 묻자 그는 이렇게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나는 고기를 남, 고기를 낚는 것이 아니라 새우를 낚고 있, 있다. 당시 중국은 은나라 말기였고 폭군 주왕으로, 주왕의 폭정이 심해져서 백성들이 고통을 받고 있었습니다.
서, 서쪽의 변방의 제후였던 문왕은 어질고 덕망이 있어 많은 사람들이 따랐지만 나라를 일으키기에는 조금 부족하였습니다. 그래서 지혜가 있는 책사의 도움을 받고자 하였지요. 그러던 어느 날 문왕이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그 꿈에서 하늘이 큰 인재를 보내주겠다라는 계시를 받게 됩니다. 문왕은 그 말을 듣고 그 말에 따라 수레를 몰고 그 노인이 있던 위수 강가로 나아가게 되지요. 그곳에서 흰 수염을 가진 한 노인이 강가에서 낚시를 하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문왕은 그 노인에게 다가가서 말을 걸, 걸었고 대화를 나누는 사이에 이 노인이 심상치 않음을, 노인의 지혜가 범상치 않음을 깨닫게 됩니다. 전쟁에 대하여, 정치에 대하여, 백성의, 백성을 다스리는 것에 대하여 문왕이 물으면 노인은 깊은 통찰력을 가지고 답을 하게 되었습니다. 문왕은 크게 감탄하며 그 노인에게 말하지요. 우리 집안의 태공, 먼 조상께서 자손들에게 언젠가는 큰 인재가 와서 우리를 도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당신이 바로 그분이군요. 태공께서 바라던 분 태공망이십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은 강태공을 태공망이라고 불렀습니다. 강태공은 문왕을 도와 나라의 기틀을 닦았고 문왕의 뒤를 이은 무왕과 함께 은나라의 폭군 주왕을 무너뜨리고 주나라를 세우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얘기를 왜 했을까요? 베드로가 그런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요? 겉모습은 갈릴리 호수의 촌부의 어부였지만 강태공처럼 단순히 그는 물고기를 낚는 어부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이룰 주군을 대망하며 살았던 사람이 아니었을까요? 그래서 결국은 강태공이 주나라를 세우게 되었듯이 베드로 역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게 된 것은 아닐까요? 그것이 가능했던 것은 말씀에 출중하였고 히브리 역사관에 해박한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처음부터 그 예수님과 대화가 가능했던 사람이었지요. 예수님과 말이 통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실 때에, 예수님이 복음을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을 알아듣고 그 예수님과 말을 섞을 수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박사여도 말씀에는 일자무식인 사람이 있습니다. 촌부여도 말씀에는 박사인 사람이 있지요. 하나님과 대화가 잘 통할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쓰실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베드로 아닐까요? 말씀을 가까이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새로운 삶이 가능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해야만 인생의 도약이 가능하고 비약이 가능해지고 역전이 가능해짐을 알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베드로와 같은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해야 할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신상 카페도 찾아다녀야 하고요. 티비 프로그램도 봐야 하고요. 오티티도 새로 나오면 찾아봐야 하고요. 유튜브도 해야 하고 에스엔에스도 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일들로 우리의 시간을 허비하고 시정 잡담을 낙으로 삼아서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인생, 인터넷 서핑을 하면서 흥미로운 사건의 이야기를 낚고 쇼핑으로 물건을 낚는 재미로 살아간다면 결코 주님과 뜻을 같이 하는 인생을 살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촌부 베드로를 부르셔서 사도 베드로가 되게 하신 역전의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말씀과 사명 앞으로 나아갈 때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역전의 주인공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역전은 빈배를 가득 채운 역전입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이 베드로를 만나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베드로를 만나, 예수님이 베드로를 만나신 게 이게 처음은 아니었습니다. 첫 만남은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이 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하지만 베드로는 이러한 이야기를 듣고서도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아야만 식구들을 먹여 살릴 수 있었기 때문이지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날 무렵이 스무 살 정도로 예측하고 있으니 먹고 사는 것이 급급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런 베드로를 잘 아셨습니다. 베드로를 방치하거나 떠나지 않으시고 계속 베드로를 주목하시면서 때를 기다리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다시 베드로를 만나시게 되는 것이지요. 이 만남은 우연한 만남이 아니었습니다. 의도적인 접근이었지요. 십 절 후반절 말씀에 보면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결코 처음 만난 사람에게 즉흥적으로 할 수 있는 말씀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지요. 지속적으로 눈여겨보다가 계속 살펴보다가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넘어질 때마다 다치기만 하는 사람이 있고요. 무언가를 줍는 사람이 있습니다. 넘어질 때마다 화를 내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 무언가를 새롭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후자와 같은 사람이 아니었을까요? 예수님께서 계속 베드로를 주시하다가 다시 베드로를 만났는데 그 베드로를 만났을 때가 언제입니까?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빈 배로 돌아왔을 때였습니다. 시몬의 인생의 가장 어려울 때에 그 인생 한복판으로 주님이 걸어오신 것입니다. 실패한 자리에서 새 출발을 하신, 하게 하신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의 빈배와 같은 처지는 무엇입니까? 내 인생은 왜 이리 공허하고 빈배일까? 아파하고 괴로워하십니까? 남편과의 문제, 자녀와의 관계, 인간관계, 어떠한 난관과 환난이 우리 앞에 있습니까? 우리 모두는 금가고 깨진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둡고 답답한 인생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요. 쓸쓸한 황량함과 텅 빈 공허함이 우리 삶 가운데 누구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깨진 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어둡고 답답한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황량함과 텅 빈 공허를 가득 담은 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바로 그때가 주님을 더 가까이 만날 때이며 더 뜨겁게 만날 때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순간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 다가오시는 시간이고 저와 여러분을 발견해 주시는 만남의 지점이라는 것입니다. 밤새 그물질을 하였지만 두 손에 잡은 것이 없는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는 빈 그물을 건지며 피곤과 허탈에 주저앉고 싶었을 것입니다. 소득 없이 지친 우리의 어느 날처럼 말이지요. 베드로는 자신이 열심히 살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에게 수없이 반복했던 경험과 기술이 있었습니다. 팔이 빠지도록 그날도 열심히 그물질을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어깨가 축 처진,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라는 삶의 회의를 느꼈을 수 있습니다. 베드로의 인생 가운데 깊은 회의와 낙심이 찾아왔, 찾아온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실패한 베드로가 베드로의 삶의 자리에, 좌절한 그 삶의 자리에 예기치 못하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것이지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바라보고 계셨을 것입니다. 실패한 베드로, 낙심하고 좌절한 베드로와 함께 계셨던 것이지요. 우리가 실패로 좌절하고 있을 때에, 모두가 우리에게 등을 돌린 것 같다고 느껴지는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잠잠히 실패한 베드로 곁에 계셨던 그 예수님이 실패한 우리 곁에 찾아오시고 함께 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지요. 방향성을 잃고 흔들리는 갈대 같은 실패를 경험하게 된 시몬이 든든한 반석 같은 베드로가 된 것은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바로 실패한 그 경험이었을 것입니다. 나 자신의 나약함을 모르는 사람은 그 삶의 배에 창조주와 동승하지 않기 때문이지요. 우리의 삶이 빈배를 경험하게 될 때만 주님의 만져주심과 주님의 돌보심과 주님의 채워주심을 경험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주인이 예수님임을, 주님이 우리의 주인임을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오 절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팔 절에서는 주여라고 부르지요. 내 수고와 내 노력으로는 도무지 채울 수 없었던 그 빈배를 넘치게 하시는 주님을 만나고 경험하고 나서야 비로소 주님을 주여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는 엄청나게 많이 잡힌 물고기를 보고도 그 물고기에 집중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의 인생에 들어오셔서 이런 놀라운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의 사랑과 능력에 집중하게 된 것이지요. 그리고 그 주님을 주여, 나의 주인이여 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나의 선생님 정도가 아니라 나의 인생의 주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순간인 것입니다. 선생님은 헬라어로 에피스타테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인생의 선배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주는 퀴리오스, 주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에피스타테스와 퀴리오스는 완전히 다르지요. 우리한테 인생의 선생, 인생의 멘토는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러나 더 절실한 것은 주인이 필요한 것이지요. 우리의 주님 되시는 주님이, 우리 주님이 주인 되시는 인생입니다. 여러분은 이 주님을 에피스타테스로 따르시고 계신가요? 아니면 퀴리오스로 따르고 계신가요?
예수님을 에피스타테스 정도로 존경하면서 적당한 거리를 두고 따르는 데에서 멈추지 말고 주님을 인정하실 수 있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에피스타테스로만 여기고 도움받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퀴리오스로 믿고 인생을 걸어가야 결국에는 베드로처럼 도약적이고 기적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비로소 역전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이사야도 그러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이사야를 부르실 때에 우시, 부르실 때는 웃시야 왕이 죽었을 때였습니다. 이사야 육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하나님이 이사야를 소명하십니다. 웃시야 왕은 이사야에게 든든한 인생의 버팀목이자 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죽게 되었으니 이사야는 매우 불안했고 심리적인 공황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바로 그때 이사야의 인생에 걸어오십니다. 그리고 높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성전을 덮은 하나님의 옷자락, 온 세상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십니다. 이사야는 여기서 깨닫게 돼요. 아, 지금까지 나를 품어, 품으신 분이 웃시야 왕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셨구나. 지금까지 나를 웃게 하신 것이 웃시야 왕인 줄 알았는데 아, 나의 행복은 하나님께 달려 있었구나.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희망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자신의 주인을 바꿉니다. 웃시야 왕에서 하나님으로요. 그러자 하나님이 이사야의 모든 공허와 공황과 불안을 책임져 주십니다. 모든 상황과 문제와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말이지요. 신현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퀴리오스는 누구입니까? 세상 물질에 두고 있지 않습니까? 혹은 사람을 바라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속히 그 소유권을 하나님께로 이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빈배와 같은 우리의 삶이 퀴리오스 되시는 주님으로 가득 채워지는 역전의 은혜를 누리는 삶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역전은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빈배에 걸어오셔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빈 그물을 씻으면서 이제 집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는 베드로에게 뜻밖의 말씀을 하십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베드로의 경험에 따르면, 베드로의 경험에 따르면 순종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고기는 얕은 물가에서 잠을 잔다고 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침에는 그물을 던진 적이 없는데 예수님은 언제 그물을 던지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밤이 새 다음 동이 텄을 때 아침에 그물을 던지라고 하십니다. 그물을 내릴 수 없는 위치, 그물을 내릴 수 없는 시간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당혹스럽기도 하고 난감하기도 하고 불합리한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반응이 놀랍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대답합니다. 아멘. 밤새 고기를 잡느라 지쳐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립니다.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서 계산하기를 단념하였습니다. 재고 달아보는 것을 포기하였습니다. 내가 가진 전문 지식이나 경험으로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에 대한 신뢰가 순복했고 말씀에 대한 민감성이 순결하였습니다. 베드로는 말씀에 해박한 사람이었고 예수님이 주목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소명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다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소명에는 결단이 따라야 했습니다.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리는 그 힘든 결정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야 소명이 완성될 수 있었기 때문이지요. 베드로는 이 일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일인지 경험을 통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보아야 할 내용은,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베드로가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베드로와 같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깊은 데는 어디입니까? 도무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도 순종하기 힘든 그 명령이 우리의 삶의 깊은 곳입니다. 순종하기 어렵고 난감하고 당혹스러울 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의지하여 그 깊은 곳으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지팡이 하나 들고 애굽과 맞서겠다고 그 애굽으로 걸어가는 것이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는 것이었습니다.
기드온은 두렵고 떨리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삼백 용사를 데리고 미디안 십삼만 오천 명과 싸운 것, 그것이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는 것이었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힘으로는 어림도 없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여 물맷돌 들고 골리앗에게로 나아간 것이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신현의 성도 여러분, 말씀이 나를 향하여 나의 삶을 향하여 정조준하고 달려올 때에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 말씀을 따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지성과 경험을 주님의 말씀 앞에 내려놓고 깊은 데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깊은 데로 가서 순종하여 그물을 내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레마라고 하지요. 흔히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말씀, 성경을 로고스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레마는 이 로고스가 내 안에 깨닫게 되고 알게 되고 내 것이 된 말씀을 레마라고 하지요. 신구약 성경 전체 천백팔십구 장에 삼만 여절이 있는데 이것을 로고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삼만 여절의 말씀, 로고스가 내 인생을 조준하고 찾아와서 내 생활을 파고들 때, 그 말씀이 나를 순복하게 할 때에 그 말씀은 레마가 되는 것입니다. 삼만 여절의 로고스가 내 마음과 내 삶을 관통할 때에, 내가 그 말씀 앞에 무릎 꿇는 말씀이 될 때에 그것은 나의 삶의 레마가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레마의 말씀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빈배가 채워지기 때문이지요. 그럴 때 우리의 깨진 인생이 회복되고 실패된 그물이 풍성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로고스는 아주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레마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었고요. 결국에는 책망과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역시 로고스의 홍수의 시대입니다. 성경책도 너무나도 귀하고 틀면 언제나 들을 수 있는 설교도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레마는 있으십니까? 레마의 가뭄 시대를 경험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그렇기에 우리에게 이 레마를 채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인생이 가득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팔 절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주님의 권능을 체험했을 때에 나 자신의 허물과 나약함을 비로소 발견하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의 위대하심 앞에서 전율과 두려움을 느끼면서 그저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나 따위는, 감히 나는 주님과 함께 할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고 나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베드로의 진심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십 절 말씀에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주님을 따라갑니다. 십일 절 말씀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배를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에는 하지 못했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라가는 이 결단이 베드로에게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우리가 가진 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자꾸만 자꾸만 내려놓아야 하지요. 이성도, 지성도, 경험도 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물질에 대한 집착도, 명예욕도, 허영심도, 자존심도, 이기심도, 지배욕도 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이 무거운 것들을 내려놓을 때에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주님의 일을 위해 내가 포기한 것들을, 것들은 더욱 아름다운 것이 되어서 더욱 큰 것이 되어서 우리에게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는 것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는 역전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역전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